내, 비슷한 거 내봐서 이거 이렇게 하니까 찾아봐야겠다. 이거를 대입해서 대입 후 식 정리하면은 알아서 숫자가 나오게 돼. 문제 만들어 놨어요. 알겠죠? 알아서 숫자 나오게 해놨으니까 해봐. 풀이 이 번을 하겠습니다. 풀이 이 번은 뭐죠? 뭐 만들기? 에이비씨 만들기죠. 맞죠? 이렇게 풀어야 고등학생이죠. 에이비씨를 만들어보자. 필요 충분은 아니지만 이렇게 해서 더 빠른 속도로 식을 정리해 나갈 수 있다는 것을 학습에 의해서 여러분이 확신을 가지셔야 돼요. 그래서 에이비 더하기 A 더하기 일분의 A 요 식을 위아래 뭘 곱하는 게 좋죠? 그렇죠. C잖아요. C를 곱하면 이 새끼가 일 되는 거 아니겠어요? 맞죠? 느낌을 가지세요. 에이비씨를 만드시라고요. 쌤, 나는 여기다가 에이비씨를 곱하고 싶은데요. 하세요. 에이비씨 일이니까 해봤자 아무 일, 아무, 아무도 안 변해요. 어? 제일 쉬운 변형은 여기가 에이비씨 되게 하도록 하는 C를 위아래 곱하는 게 정상이겠죠. 맞죠? C를 곱해주면은 이게 얼마? 일이 되고 이게 에이씨가 되고 C가 되고 에이씨가 돼요. 그래놓고 생각하세요. 뭘? 내가 뭔 짓을 한 건지. 이 식이 이 식이 됐어요. 뭐가 돼버렸죠? 통분이 된 결과가 돼버렸다 이 말이에요. 잘한 건가요? 잘했네요. 그렇죠? 이해가죠? 무슨 말인지 알아듣죠? 그럼 뭐만 하면 돼? 요거만 이제 건들면 되겠어. 맞지? 그래서 비씨 더하기 승희 조심해, 조용해라. <laughs> 몇 번이나 하는 거야 지금? 위아래 얼마 곱해야 돼? A 곱해야 되겠지. A 곱하면 얼마야? 일 더하기 에이비 더하기 A분의 에이비 이렇게 되겠네. 어, 그러고 보니까 분모가 누가 돼버렸어? 아까 새끼 돼버렸네? 한 번만 더 위아래 C를 곱해주면 끝나겠다. 맞지? 다시 이 새끼 될 거 아니야. 그래서 위아래 C를 곱하는 거야. 그러면 C가 되고 일이 되고 에이씨가 되고 일이 되는 거죠. 어때요? 다 알아서 통분이 돼버렸죠? 그렇죠? 그래서 분모가 다 A, C 더하기 C 더하기 일, A, C 더하기 C 더하기 일, A, C 더하기 C 더하기 일에 위에 C, A, C 일 있으니까 다 더해버리면 답 얼마? 일이라고 나오는 거죠. 고등학생은 이렇게 풀어야 될 거다 이 말이에요. 알겠죠? 이거. 첫 번째 유리식 변형, 분모와 분자의 같은 수 곱하기입니다. 알겠죠? 이거 잘 하셔야 되고요. 자, 두 번째는 우리 아까 산술기 하면서 해봤어요. 그냥 적어만 넘어가겠습니다. 떨구기. 떨구기죠. 그러니까 떨구기 같으면 어떡하냐. 이, 그러니까 이런 애들이 약간 지금 이거, 이거는 시험에 안 나오는 건데 좀 호구티간 애들을 좀 봅시다. 예제로. 이런 예제는 그냥 쓰레기 예제인데 호구를 가려내기 위해 해야 되겠죠. 이렇게 이게, 이게 이제 정석에서도 놀리는 거예요. 병신아 이러면서 풀어봐 이러면서 <laughs> 다 풀고 다 집으면 이런 쌍 이러고 막.
근데 막 풀고 다 맞았다 좋아하는 거 아니야? 자, 이거 보면 뭐, 뭐부터 해야 돼? 그렇죠. 분모가, 분자가 분모보다 차수가 크거나 같으면 내려놓고 계산하면 훨씬 빨리 나가지는 건데 이걸 그대로 통분지랄 해버리면 졸라 괴로워지죠, 맞죠? 병신인 거죠, 병신. 풀고 나면은 아, 그, 그렇게 풀어 다 맞춘 애들 또 보지도 않아요. 음, 역시 난 대단해 이러면서 <laughs> 지능 쩌는 거죠. 예. 그래서 이거는 이렇게 삼에 x 더하기 일 해놓고 더하기 일 이렇게 해주셔야죠. 당연히 정상인들이죠, 맞죠? 이게 정상입니다. x 더하기 삼에 이에 x 더하기 삼 해주고 더하기 일 이렇게 해주시고, 그쵸? 그 다음에 다시 x 더하기 오에 이에 x 더하기 오 해주고 더하기 일 해주시고, 빼기 x 더하기 칠에 요거 이쪽 갈게요. x 더하기 칠에 삼에 x 더하기 칠 더하기 일 이렇게 해두고 이제 뭐하기? 통분 계산하면 되겠죠. 통분 못하는 사람 없는데 여기서 통분하고 있지 맙시다. 알겠죠? 그래서 이렇게 하면은 가벼워진다는 거죠. 맞죠? 그래서 어, 분수식이 있을 때는 두 번째 해야 될 일이 떨구기죠. 당연히 맞죠? 세 번째입니다. 두 유명한 부분분수 아닙니까? 부분분수. 뭐 부분분수. 요거는요, 실제로 여러분이 부분분수의 원리에 해당하는 거. 이제 우리 좀 있으면 수열해야 되잖아요. 맞죠? 수열 파트에서 우리의 밥줄이 될 겁니다. 급수. 지금 미적분 one two 배우고 계신 분들은 급수할 때 조는하잖아요. 이 새끼 맞죠? 여기서 우리가 원리가 뭐냐면 A, B의 B 빼기 A가 원리입니다. 뭐 하라 뭐래? 뜯어 처먹으라는 얘기죠. 이거를 처먹처먹 이렇게 해주시면 뭐가 나와요? A분의 일 빼기 B분의 일이 나오는데 하필이면 이 새끼가 이제 망원급수가 되게끔 이렇게 잘 주는 거 아니겠습니까? 맞죠? 그래서 요 놈으로 망원급수화하는 이런 형태죠. 이런 문제들이 자주 나오죠. 여기에 있는 이 원리를 원리에 입각해서 하는 것과 이런 것들을 수열에서 좀 많이 관찰하시게 될 것이고, 일단은 내가 아까 얘기했다시피 유리식이 교과서에 없다고요. 바로 유리함수가 나오기 때문에 나도 좀 가볍게 해야 진도 맞춰지니까 살짝 가볍게 할게요. 뒤에 나오면 계속 또 달아드리겠습니다. 여기에서 공식이 하나 있는데 이제 자면 안 돼 얘들아. 너 자면 내가 여기다 마이크 꼽아서 한다. 뒤진다. 고막 터진다 진짜. <laughs> 나 지금 마이크 안 꼽았다. 마이크 꼽으면 고막 터져요. 우리 사비를 들여서 저 뒤에다 스피커 달아놓고 수비 쏘고 <laughs> 뒤지는 거야. 내가 막 진동 때문에 잠도 안 와. 어? 일 번. 일 번에서 뭐냐면은 너희 이 공식 알지? A, B분의 일은 B 빼기 A분의 일에다가 A분의 일 빼기 B분의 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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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그치? 누구나 알고 있는 공식이고, 그 다음에 A, B, C분의 일은 C 빼기 A분의 일에다가 A, B분의 일 빼기 B, C분의 일. 그러니까 이런 공식을 못 외우고 있으면 자기 스스로를 되게 질책해야 돼. 예? 이때까지 살아가면서 이 공식 두 개를 못 외우고 있는 사람은 진짜 반성을 좀 해야 돼요. 내가 뭐 그래서 뭘 하고 먹고 싸는 것밖에 뭐 하는 게 있지 생각해봐. <laughs> 내가 도대체 직접 활동을 뭘 하는 거지? 눈높이 수학만 한 건가 지금? 이런 거 이것도 못 외우고서 뭘 한 거야 도대체? 외워. 이게 내 진짜 우리 반에도 있어. 귀뚜라미 외웠지? <laughs> 알았어, 이름 뭐라 하지 않을게. 제 이름이 귀뚜라미야. 믿겨져? <laughs> 자, 그래서 어, 조금 맞을, 맞을 것 같은데. 자, 이 두 개는 무조건 외우셔야 되고 원리로는 요놈을 떠올리면 되는데 실제로는 있잖아. 솔직히 이게 이게 원리가 아니야. 그러니까 실제 calculus 가면은 이제 이과 학생들은 더 이거를 배워야 되잖아. 팁에서만 적어주고 넘어갈게요. 이 원리가 어디 나와 있냐면 정석에 문제화돼서 나와 있어. 저기 팔십 페이지에 오 다시 이 번 있지? 어, 보면서 뭐 풀고 감동받을 필요 없어. 그냥 쓰레기야. 안 나와. 설마 이런 게 나오겠어. 그냥 씨 항등식인데 그냥 x에다 일 넣고 이 넣고 하면 나, 하면 나오지 뭐. 안 그냐? 이거 누가 유리화해 병신처럼. 일 넣고 이 넣고 해서 연립, 연립방정식 풀면 되는 거 아니야? 맞지? 풀었었어 이때까지? <laughs> 저거 푸는 거 아니야. 항등식에서 아무거나 숫자 넣어서 풀면 돼 그냥. 그치? 저기 저렇게 나와 있는데. 그럼 저 식이 세워지는 원리가 뭐냐 이거 아니야. 여기에서 이게 이, 이게 일 차하고 다항식일 때야. 일 차하고 일 차에 여기에 뭐가 있으면 여기에 삼 차 미만이 있는데 요 두 개 위아래가 서로소야. 적어놔봐. 나중에 적분할 때 미적투나 적분할 때 많이 쓰기도 하고, 그리고 또 뭐 어떻게 알아? 문과 애들도 뭐 살다 보면 쓰이겠지 뭐 어떻게. 이렇게 돼 있는 식은 뭐 어떻게 뜯을 수 있냐? 요 일 차 뺄셈이 A라 두고 이걸 B라 두고 이걸 C라 두면 여기는 이 차 미만이, 아, 삼 차 미만이면 돼 무조건. 알겠지? 그러면 얘는 A분의 상수 더하기 B분의 상수 더하기 C분의 상수 이렇게 뜯어져. 이제 미적도 배우신 분들은 이걸 integral 하려면 힘들지만 이렇게 뜯어버리면 integral 하면 그냥 엘엔으로 끝나기 때문에 쉬워진다. 그런 게 쓰이잖아, 맞지? 이거 알아두셔야 될 얘기는 맞아요. 그리고 조금만 이거 두 개, 두 개만 적고 넘어갈 거야. 에? 뭐 이렇게 난 안 적어야지 결심하지 말고 적어봐봐. 이게 뭐야? 이게, 이게 이 차야. 요게 일 차야. 일 차. 다항식이다. 이게 또 삼, 이 차, 삼 차 미만. 차수를 이, 이 삼 차면 이게 칠 차면 여기 육 차 미만. 알아들었지? 그거는 맞지? 이걸 뭐 n차인데 이게 n차 미만인 이런 개소리 적을 필요 없고 다 대충 알아듣잖아, 맞지? 그럼 이 새끼는 어떻게 뜯어지냐면 이 차인 A에다가 여기 일 차가 와. 그러니까 에이엑스 더하기 B라고 해야 돼. 이해하겠어? 그 다음에 여기 뭐가 오냐면 B가 오고 여기 또 상수가 오는 거지. 얘가 이 원리로 만든 게 이 문제요. 팔십 페이지 문제야. 팔십 페이지 문제에서 한 번 더 나갔어. 요것만 좀, 요것만 더 적게. 일 차가 세 개 있어요. 그리고 여기에 이 차가 있고 몇 차야? 오 차지? 그럼 여기 오 차 미만 있어.
이과 애들은 필수야, 필수. 이거 모르면 적분을 못해. 병신되는 거지. 여기에는 얘를 돼 있으면은 일 차의 일 차의 상수. 그러니까 여기 A, 얘가 B, A의 상수 더하기 A 제곱의 상수, A 세제곱의 상수 더하기 B의 일 차 이렇게 뜯어진다는 것을 외우고 식을 세워놓은 다음에 A, B, C를 항등식으로 구해내시면 돼. 이게 바로 부분분수의 원래 의미고 원래 원리야. 알겠지? 근데 우리는 그 우리나라의 수학을 초점이 많은 수의 합을 구하는 초점 맞춰져 있어서 여기 보통 많이 쓰이지, 맞지? 원래는 요거야, 여러분들. 차수로 이해하는 거야. 이해하시겠어요? 자, 이걸 적어놓은 다음에 저기 있는 예제를 봐봐 한번. 팔십 페이지 예제 보니까 무슨 뜻인지 알겠지? 그치? x 세제곱 더하기 인수분해하면 일 차, 이 차로 쪼개지지? 그러니까 일 차 위에 뭐 있어? 상수 있지? 이 차 위에 뭐 있어? 일 차 있지? 이해 가죠? 그 다음에 밑에 있는 식 됐네. 무슨 말인지 다 알아들었지? 원리 알겠죠? 풀 때는 여기 밑에처럼 이렇게 푸시면 돼. 네, 넘어갑니다. 자, 이, 이렇게 하고 마지막 네 번째 정리가 뭐냐면 통분이다. 끝. 유리식은 요렇게만, 요렇게만 합시다. 여기다가 아, 그 실제 이게 다항식이 또 분자에 나오기 때문에 하나만 더 적고 넘어갈게. 야, 너희가 그 인수분해 배울 때 이거 졸라 중요하지? 이 새끼, 이 새끼 보면 막 심장이 두근두근 돼야지. 졸라 많이 나오잖아, 이 새끼. 나오면 뭐 하는 거지? 어디? A 제곱 더하기 B 제곱 더하기 C 제곱이 뭐랑 같다고? 이 에이비 이 비씨 맞나? 맞나 이게? A 더하기 B 더하기 C, C 제곱하면 뭐 마이너스 나오나 이렇게? 마이너스 나오네, 맞지? 마이너스 이에 에이비 더하기 비씨 더하기 씨에이 이렇게 되는 거지? 그치? 요거 많이 안 쓰이지만 더 많이 쓰는 게 누구야? 세제곱이 훨씬 많이 쓰이지, 맞지? 요게 누구라는 거지? 삼 에이비씨. 이건 뭐 그냥 무조건 나오잖아. 그치? 이게 또 나올 거야. 왜냐면 통분하면 분자가 또 다항식입니다, 염병. 알겠지? 그래서 이게 나오면은 흥분하지 말고 그냥 창창하니 요거 쓸까 요거 쓸까 골라서 쓰면 되는 거잖아, 맞지? 그리고 요 정도만 좀 잘 알고 있으면 틀릴 이유는 없겠죠. 이게 유리식 전체 필기 내용입니다. 자, 이제 이 번 무리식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아까 얘기했다시피 교과서에는 없, 없는 파트니까 살짝 가볍게 갑시다. 무리식, 무리식. 함수를 깊이 있게 해드릴게요. 자, 무리식에서 또 우리가 맨 처음에 알아야 될 게 뭐냐면 제일 첫 번째 무리 방정식을 풀 수 있어야 돼요. 무리 방정식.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런 걸 풀으라는 거지. 일 더하기 x에 더하기 삼 빼기 x가 뭐 칠이래. 칠. 어? 칠 될 수 있나? 칠 될 수 있나? 삼 아까? 삼. 이렇게. 자, 이걸 풀으래. 이걸 풀으라면 좋은 거 하나 만들어 왔는데 좋긴 뭐가 좋아. 예, 요거 요렇게 하면 좀 이쁘게 나오더라. 선생님이 만들어놨어. 밤에 할 일이 없어갖고. 아, 얘 그냥 학원에서 자는데 미쳐버린 것 같아 진짜. 내가 요즘 학원에서 잠을 자거든. 존나 불쌍하지. 집이 일산이어서 집에 가면 바로 일어나서 바로 와야 돼. <laughs> 그래서 아예 안 가지. 어저께 엄마 전화 왔어. 너 왜 집에 안 들어오냐? 일주일도 안 들어갔는데 이제 전화가 온 거야. <laughs> 너무 충격이다, 그치? 우리 엄마 도대체 뭐 하는 존재인가? <laughs> 우리 엄마 내가 들어왔다 나가지 않은 거야 계속 이때까지. 신기하지? 아무도 집에서 관심 안 가지. <laughs> 자, 이거 봐봐라. 이거 보면서 막 이걸 양변 제곱하고 이지랄하면 안 되지, 맞지? 기본적으로 요런 거를 풀 때 말이야. 아, 실제 얘를 A라고 둬버리고 얘를 B라고 둬버렸을 때 제곱만, 아, 루트만 사라지면 더해질 수, 상수가 나온다는 좋은 특징을 발견하는 거잖아, 맞지? 이거를 누가 제곱해서 풀어? 그렇게 풀고 있으면 안 돼, 진짜로 지금. 이거를 A, B라고 본 다음에 A 더하기 B는 얼마? 삼이라네? 그렇지. 그런데 A 제곱 더하기 B 제곱은 또 얼마야? 오네? 아, 이거 뭐 하라는 얘기지 나한테 이 새끼 이거? A, B를 구하려면은 A 곱하기 B 구해서 이 차 방정식 만들어, 이 차 방정식 만들라고 풀어라 이 말인 것 같아. 맞지? 그래서 여기서 뭘 구할 수 있어? A, B를 구하면 A 더하기 B의 제곱에다가 마이너스 A 제곱 B 제곱을 빼주면 되는 거니까 그거를 반 나눠주면 되는 거니까. 그치? 그래서 여기다 구해주니까 얼마 나오냐? 구 빼기 오. 숫자 이거 내가 만들어와서 밤에 할 일 없어갖고. 이쁘지? <laughs> 아까처럼 부수 나왔을 텐데. 그래, 또라이야 나는 약간. <laughs> 그럼 얼마 나왔어? A 더하기 B는 삼, A, B는 상상해봐. 학원에 텐트 치고 혼자 누워갖고 아 재밌다면서 만들고 있었던 거야. <laughs> 졸라 진짜. 아유. T제곱 마이너스 삼 티 플러스 이는 제로 이래 되겠죠? 그렇죠? 그래서 이게 이, 일 마마에서 따라서 t는 얼마? 일 또는 t는 얼마? 이라는 거죠. 그렇죠? 그런데 여기서 t가 누굽니까? A와 B가 되겠죠? 그래서 따라서 루트의 일 더하기 x가 일이거나 또는 루트의 일 더하기 x가 얼마다? 삼, 이다 이렇게 풀면 되겠죠? 따라서 x는 얼마예요? x는 영이거나 또는 x는 얼마다? 삼이다 이렇게 푸는 거죠. 그렇죠? 실제로 식이 복잡하면 복잡할수록 이 풀이가 엄청나게 여러분에게 도움이 됩니다. 알겠죠? 그래서 양변에 무조건 제곱을 후려쳐버리거나 그런 짓은 최후의 수단으로 아껴두시고 무리방정식이 나오면 치환해서 좋은 식 하나 끌어낼 수 있도록 연습을 좀 하시기 바랍니다. 알겠죠? 그 다음에 이 번이 노다지죠? 이제 우리 무리식 문제들은 여기에 초점이 맞춰져 있어요. 그리고 지수로그도 여기 초점 맞춰 있기 때문에 여기를 좀 잘 보시면 돼요. 자, 어디 얘기해드리려고 하냐면은 저기 책 페이지 구십이 페이지 가보세요. 정석 구십이 페이지 갑니다.
구십이 페이지 가보시면은 십 번, 이십 번 두 개를 잘 이렇게 묶어 놓으세요. 십 번, 이십 번, 십 번, 이십 번. 특징이 있는데요. 뭐냐면요. 지금 기본적으로 쌤 이렇게 적어줄게요. x 더하기 x분의 일이 세모인 식이 루트 안에 들어갈 때요. 그때 자기 스스로가 확신이 있어야 돼. 뒤에 이제 지수로그 쪽 가면은 조금 더 확신을 여러분 가지지 못하면은 안 하게끔 만들어줘요. 계속 이거를 혼란스럽게 만드는데 뭐가 확신이 있어야 되냐면 이 새끼가 이 안에 기어 들어가 있으면 숫자와 잘, 조, 잘 조합해서 제곱이 됩니다. 그렇죠? 이 새끼는 누구의 제곱이라고 볼 수 있어요? 루트 x 더하기 루트 x분의 일의 제곱 빼기 이라고 볼 수도 있잖아요. 이해하시겠어요? 그런 식으로 된다는 얘기야. 무슨 말, 예를 들어서 보여줄게. 알겠지? 요런 새끼가 요 안에 기들어 있으면 뭐가 될 것이다? 요 안에를 잘 정리해서 뭐로 바꾼다? 제곱식으로 정리하면 됩니다. 흔들리면 안 돼요. 절대적입니다. 나중에 지수로그 가면요, 이런 애가 나오겠죠. a의 x승 더하기 a의 마이너스 x승은 뭔데? 이지랄해요. 그때도 여러분이 배웠던 기억하셔야 돼. 무조건 a 이 새끼랑 이 새끼 역수가 루트 안에 기어 들어가 있어. 그러면은 그거 딴 거 하지 마. 이거 제발 좀 이거 오 다시 십 번 푸는데 유리화 좀 하지 마. 병신처럼. 왜 유리화하고 지랄을 했어? 유리화 해봤자 병신 같은 티 나와. 어? 유리화 하지 말고 루트 안에를 뭐 하자? 정리해야지. 이렇게 하는 거야. 왜? 십 번의 문제 왜 갑자기 뜬금없이 내가 그 얘기를 하지? 십 번이 야, 너 이거 십 번 보면서 아직도 이게 안 하고 싶어? 이거 뭐 하고 싶어? 어? 역수에 역수 취하고 싶지? 또 양변역수 취하고 싶지? 그렇잖아, 맞지? 어, 나는 그래, 나는 그래. <laughs> 예, 그래, 모든 사람을 모두 설득을 시키냐? 네? 그래. 김정은 같은 사람 살아가지고. 자, 김정은하고 수업하고 생각하면 돼. 자, 이거 <laughs> 말기 안 통해. 자, 이렇게 되어 있는 얘 어때? 요 모양 맞지? 어떻게 유형화, 어떻게 유형시킬 쌤이? 루트 안에 더하기랑 역수대 새끼 더하기 되어 있는데 루트 안에 기어 들어가 있으면 딴 거 건드지 말라고. 유리화 좀 하지 말고 안에 거 제곱식 만들면 잘 돼. 그렇게 만든 문제 유형이야 이게. 알겠지? 그래서 여기에서 이거를 이렇게 만들 수 있기 때문에 요게 뭐다? 요런 문제 유형에 들어간다라고 분석할 수 있을 거고. 그렇죠? 이때 문제에서 뭘 구하랬냐면 우리한테 구하란 게 음?
이분의 일이에요, 이분의 일. 저 노란색, 노란색 동그라미.
아, 이게 이분의 일이야? 네. 고맙, 고맙습니다.
어, 미안. 고맙습니다. 근데 진심이 하나도 없어 진짜. <laughs> 내 스스로도 했는데도 어, 나 개쓰레기다 진짜. 어떡하지? 이렇게 사람이 쓰레기일 수가 있나? 어쩔 수 없지 뭐. 반성하지 않겠어. 앞으로 니, 니 노트만 고쳐. <laughs> 이런 머리 안 자, 여기 지울게요. 여기 지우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실제 이제 우리가 뭐 해야 될지 알겠죠? 저놈을 위아래 건드리는 것이 아니라 요것만 건드려보고 요것만 건드려봐서 어떻게 루트를 벗어나는지만 보자, 보자 이 말이죠. 맞죠? 그래서 실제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 풀이 시작이 이렇게 되겠네. A는 뭐라나? A는 양수가 나와 있나지? 단 A는 양수. 자, 그러면 실제 루트에 일 더하기 x라는 애하고 루트에 일 빼기 x만 쌤이 정리해주면 되겠지? 다 넣어서 대입하면 여러분 해보시고 여기 넣어봐, 봐봐. 그러면 x가 뭐래? x가 뭐야? x분의 일 새끼가 이거네? 자, 이제, 자, 이제 봐봐. 좋네, 문제 좋네. 문제 적어볼게. 이게 왜 좋냐면은 내가 지금 무슨 생각하는지 모르겠지? 나도 몰라. <laughs> 좋은 거야. 자, 봐봐봐. 무슨 생각하냐면 x분의 일이 좋은 거지 x가 좋은 게 아니네. 이거 이 문제는 우리가 지금 배운 거 다 쓸 수 있네. 여기 x분의 일 나타나게 하려면 어떻게 하면 되지? x분의 일 나타나게 하고 싶으면 뭐 하면 되지? 위아래를 x분의 일로 나누면 되지. 아, 곱하면 되지. x분의 일 곱하면 되잖아. 그럼 안에 들어가서 다 x분의 일로 만들 거 아니야, 그 새끼가. 루트 x분의 일 곱하면 되겠다. 이해 가지? 이해 가죠? 그래서 이 식을 보자마자 루트 x분의 일을 곱하는 거야. 루트 x분의 일. 그럼 뭐가 돼? 루트 x분의 일 위아래 곱. 위아래 곱하는 거야. 그럼 이게 이게 일이 된다고 이렇게 이렇게 마치 이뻐지잖아. 예? 요거 요거 요거. 뭐 배웠잖아. 분수식이면 위아래 똑같은 거 곱해서 변형하는 게 최우선이다. 그치? 그래서 이것도 루트 x분의 일 빼기 일. 이것도 어, x분의 일 더하기 일 빼기 일. 이게 뭐야 이거 이렇게 이렇게 된다 이거는. 그래서 문제가 바뀌었네. 뭘 구하라는 얘기지? 이 새끼를 구하고 이 새끼를 구하라는 얘기가 되는 거지. 괜찮겠죠? 그럼 여기 뭐가 되는 거야? 루트에 x분의 일 새끼 대신 쳐넣어버려 저기다가. 그러면 이 에이 일 더하기 이 에이 빼기 일, 일이 된다는 거잖아. 확신을 가져야 돼. 이게 뭐가 될 거라고? 어떤 새끼 제곱이 돼야 된다니까? 무조건. 알겠지? 그러면 이거를 루트에 이게 제곱이 되려면 루트에 이 에이분의 일 더하기 루트 이분의 a의 제, 빼기가 이렇게 와줘야 되겠네. 맞아요? 제곱이 될 거란 확신만 가져봐봐봐. 그럼 이게 누구의 제곱이겠냐? 이거 루트의 제곱이겠지. 엠병아. 누구 제곱이냐 당연히. 맞지? 나 만드는 중이야 지금. 그러면 여기에 있는 이 새끼가 이 지랄 나오고 이 지랄 나오고 숫자가 얼마 나와? 이 그 지랄 저 지랄 딱 맞네. 옆에 버려 그냥. 됐잖아 그냥. 어 됐네. 됐어. 끝이야. 끝이야. 그럼 이게 뭐야 이게? 따라서 절대값에 루트 이 에이분의 일 빼기 이분의 루트 a가 나온다 이 말이지.
이해하시겠죠? 이해가죠? 이거 이렇게.
루트가 왜 쭉?
고마워요. <laughs> 느껴지죠? 그래서 여기에서 이렇게 절대값이 나와주고 마찬가지로 여기 있는 얘도 벗길 수 있겠죠, 여러분? 맞죠? 벗겨주셔갖고 A가 뭐 할 때 이게 양수일 때 음수일 때 나눠서 이제 문제를 풀어주면 되는 거야. 이해하겠지? 이제 변형만 가르쳐주면 되는 거니까 이렇게 하고 넘어가겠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그 뭐 한 거야? 두 번째 유형에서 뭐 이렇게 나와 있는데 루트 안에 들어가 버리면 제곱식을 떠올려라. 이해하시겠죠? 그 외에 어 이제 무리 함수에 들어가서 우리가 많은 얘기를 할 거고요. 오 다시 이십 번하고 오 다시 십 번 엮어놨죠? 엮어놓으시고 잘 엮어놓으세요. 집에 가서 어디에 문제를 봐야 되겠니? 이십 번 문제에서 뭘 봐야 되겠니? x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를 건드는 거지. 이걸 전체적으로 유리화하거나 그지랄하는 거 아니다 이 말이야. 맞지? 더 매력적으로 줬어 여러분. 더, 더 뭐 하고 싶게끔, 더 유리화하고 싶게끔. 앞에서 막 깐죽깐죽거리잖아. x 빼기 이가 맞지? 이거 절대 흔들리면 안 돼. 이 새끼 신경 쓰면 안 돼. 뒤에만 봐야 돼. 절대적으로. 알겠지? 그래서 정리해보면은 안에가 잘 제곱식 되는 거야. 아시겠죠? 네, 넘어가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유리식, 무리식 내용 정리 끝내드릴 거요. 오늘 숙제가 오 단원 연습 문제, 그리고 아까 전에 얘기했었죠? 일 단원, 이 단원, 쓰리 스텝. 그러면 이제 진도 하나도 안 밀리고 나가고 있는 거 됩니다. 그리고 이제 남은 시간에 함수 좀 해드릴 거고요. 지금 시간 사십 분이니까 이십 분밖에 안 남았어요. 함수는 네, 뭐요?
쌤 아까 막 숙제 오 단원만이라고요?
그러니까 오늘 함수 다 못 나갈 것 같아요. 나가는 것까지 나간 다음에 숙제를 내드릴게요. 알겠죠? 어차피 우리 십일 회 중에 쌤이 십 회 기준으로 만들어놨고 십일 회는 일 회는 남겨 뭐야 여, 여지를 남겨놨거든요. 그래서 이거 조금씩 조금씩 밟아가면서 쓰면 됩니다. 이렇게 <laughs> 이러면 안 되는데. 예. 자, 그래서 이제 함수 들어갑시다. 이 함수에서는 잘 하셔야 됩니다. 이번 시험 범위가 딱 봤을 때 주 초점이 일단은 절대부등식, 두 번째 명, 그 뭐예요? 집합, 세 번째 함수입니다. 알겠죠? 그게 큰 덩어리가 이번 시험 범위가 될 거예요. 그 중에서 가장 난이도를 높이는 게 바로 집합하고 함수가 될 거예요. 그래서 함수를 잘 하셔야 되는데 함수에서 제일 첫 번째 어, 함수의 그 개수 구하는 것부터 하겠습니다. 함수는 무엇이다 이런 개소리 하지 말고 함수의 개수. 자, 함수의 개수를 구하는 문제 중에서 중요한 문제들이 있는데 스탠다드 문제들입니다. 자, 일 번 쌤이 적어온 거 갖다가 적어드릴게요. 자, 이거는 기출을 분석했을 때 애들이 제일 힘들어하고 제일 중요한 거기도 하는 애들입니다. 엑스 일과 엑스 이를 비교했을 때 엑스, 이거는 쌤이 수업할 때 항상 들어주는 예인데 이렇게 되게 하는 이것인 F의 개수를 구하는 문제. 개수 요거예요. 얘를 다 들어줄 겁니다. 그 다음에 어, 예를 하나씩 들고 갈까요? 예를 들고 갑시다. 자, 예를 들어서 이렇게 할게요. 어, F라는 함수는 X에서 시작해서 X로 갑니다. 그런데 X라는 새끼가 뭐냐면은 일, 이, 삼, 사, 오네요. 그런데 엑스 일보다 엑스 이가 더 클 때 에프엑스 일보다 에프엑스 이가 더 크다 이렇게 얘기하게 되는 이것인 F의 개수를 구하라 이렇게 문제를 냈다면 어떻게 푸실 건지 시간 일 분 아니 삼십 초만 드려볼게요. 편하게. 죽인다. <laughs> 너, 너 앞에 카메라 설치한다. 음. 일 번 문제가 재미없어서 두 번째 문제로 좀 적어봤습니다. 일 번 문제가 답이 몇 가지죠? 답이 당연히? 아니, 당연히 한 가지죠. 어떡하라고요? 일이 이로 가면 돼요? 그럼 오는 어디로 가요 도대체? 갈 데 없잖아요. 왜요? 뭘 들여다봐요? 큰 놈이 큰 놈이 큰 데로 가라잖아요. X가 두 개 중에 비교했을 때 큰 놈이 있다면 엑스가 더 커. 그럼 함수값도 엑스가 더 크다 이 말 아니겠어요? 에프엑스를 크다. 이해 가요? 그럼 이게 뭐예요 지금? 일, 이, 삼, 사, 오가 있고 여기도 일, 이, 삼, 사, 오가 있잖아요. 개수를 구하는 것은 우리 집합 때부터 여기까지 전부 다 경우의 수 문제입니다. 네? 경우의 수. 좀 이따가 진짜로 경우의 수 중에서 특정수 분할이라고도 나온다니까? 합성, 아, 뭐야, 항등함수 개수 구하는 거? 잘 봐. 일이 만약에 이로 가버리면 다 개판이에요. 왜? 마지막에 오가 갈 데가 없거든요. 이해하시겠죠? 그래서 차곡차곡 가야 되는 상황밖에 안 벌어집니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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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밖에 없어요. 한 개란 말이죠. 그래서 재미가 없어서 여기 문제를 하나 더 적었습니다. 어, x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까지 y가 있어요. y가 x는 일, 이, 삼, 사, 오, 육, 오까지만 있고 시간이 없는 관계로 바로 어차피 여러분 그 내일 되면 다 새로워지잖아요. 맞죠? 그래서 <laughs> 목요일에 시험 낼 때쯤 어 이게 뭐지? 이러면서 이제 생각하시게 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지금 어차피 우리는 그냥 네, 푸는 거죠. 해법은 뭐냐면 여기 중에서 몇 개만 짝을 가질까요?
다섯 개 가지겠죠? 그 다섯 개 뽑아놓으면 알아서 순서 체크되는 거 아니에요? 그렇죠? 답은 몇 가지예요? 십, 씨, 오입니다. 이해하시겠어요? 이해를 하셔야 돼요. 왜냐면 아니 머릿속에 이게 십, 씨, 오가 뭐지는 알죠? 십, 씨, 오가 뭔지 알잖아. 십, 구, 팔, 칠, 육 간 다음에 오 팩 남은 거. Day one 한 명, 두 명, 세 번, 네, 다섯, 다섯, 이거 알잖아. Day one 얘기를 알아두지. 그렇지 이거. 이렇게 하는 건데 왜 이렇게 하는 거냐면 기본적으로 숫자를 내가 이, 삼, 오, 칠, 팔 뽑아놨으면은 이 누가 가는 거야? 일이 와야지 제일 작은 애가. 삼은 이가 와야 되고 오는 삼이 와야 되고. 이해 가지? 다섯 개 뽑히기만 하면 제일 작은 게 제일 큰 거 순서대로 쫙 뽑, 지가 알아서 먹을 거 아니야, 맞지? 그 개수가 이거지. 이해하시겠어요? 그러면 좀 재밌어지려면 문제가 뭐가 돼야 되겠어? 이, 이 두 개는 이, 이거랑 어, 예, 이거 이 번. 이거랑 이거는 수능에 나온 적이 있기 때문에 쌤이 빼려고 해도 뺄 수가 없어요. 수업할 때마다 매번 해줘야 됩니다. 이 번. 요즘에 시험에 잘 나오는 건 삼 번이거든요. 삼 번 할 때 좀 잘 집중해 보시고요. 엑스 일하고 엑스 이가 이렇게 있는데 뭔지 아나? 뭐가 붙더라? 아, 그렇지. 는이 붙더라, 맞지? 이것이 F의 개수. 저번에 이걸 네 개 했다가 어떤 개또라이가 노가다를 해서 맞췄던 기억이 나는데 통닭을 먹었던 기억이 나네요. 그 개또라이가 삼성이었던가?
현종.
아, 개쓰레기 씨. 노가다에 맞춘 새끼가 있었어요. 내가 이걸 이십 몇 개 줬는데.
쌤한테 물어본 건데.
X에서 Y로 가는데 X가 일부터 십까지가 있고 Y가 어, 일부터 십 너무 많다, 맞지? 오까지만 있고 Y가 일부터 십까지 있을 때 F의 개수를 구해봐. 어, 엑스 일보다 엑스 이가 더 크면 에프엑스 일, 에프엑스 이 이것인 는 붙어서 F의 개수를 구하세요. 음. 외우는 거야. 이 두 문제, 이 두 문제하고 세 번째까지는 외우는 거야. 쌤이 적어준 유형은 외우는 거야. 풀 줄 아는 애들 외워서 풀 줄 아는 거지 똑똑해서 풀 줄 아는 거 아니라니까.